존경하고 사랑하는 250만 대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구 출신 하병문의원입니다. 1년 이상 지속되고 있는 코로나19로 인해 거리 두기 질서 지키기와 경제적 어려움의 극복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대구 시민분들께 존경을 표합니다. 힘내십시오. 오늘 본 의원은 공유자전거 도입의 필요성과 이에 대한 문제점과 대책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단거리 교통수단인 공유자전거 도입의 확대가 필요합니다. 현재 대중교통인 버스와 도시철도는 환경오염을 줄이고 우리 일상을 더욱더 편리하게 이동성을 향상시켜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중교통은 대량 수송이 가능하나 노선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수송의 융통성이 낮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대중교통 서비스의 한계는 대중교통 이용률을 저하시키고 자가용과 같은 개인 교통수단의 이용 확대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공유자전거의 경우 개인이 소유하지 않고 여럿이 함께 이용하여 교통 혼잡 완화 및 환경오염 감소 등의 긍정적인 효과와 함께 이용자가 직접 운전하면서 언제 어디서든지 원하는 경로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은 개인 교통수단과 유사합니다. 따라서 공유자전거의 경우 대중교통과 개인교통이 지니는 장점을 동시에 지니고 있는 교통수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 의원은 개인교통수단의 장점을 지니고 있는 공유자전거 도입의 필요성을 제시하고 문제점들을 지적하며 이에 대한 해결 방안을 마련하고 적극적인 개선을 대구시에 촉구합니다. 먼저 공유자전거 도입 확대 문제입니다. 공공자전거와 공유자전거의 차이점을 비교해보면 공공자전거의 경우 지자체가 운영하는 공유자전거 시스템이며 공유자전거의 경우 민간사업체가 운영하고 고정된 대여소가 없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 공유자전거는 지정주차구역과 통행에 방해가 되지 않는 장소라면 어디든 주차가 가능하지만 따로 대여소가 없다는 것이 민간기업 공유자전거 시스템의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 공공자전거의 경우 일정 위치에 대여소를 운영하고 도난방지 장치를 설치함으로써 자전거 도난의 문제를 해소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구에서 운영하는 공공자전거의 경우 도시철도에서 자전거 무료 대여 사업을 펼치고 있지만 2019년도 현재 도시철도 1, 2호선 39개 역사에서 310대를 운영하고 있으며 대여 실적은 총 29,000대 중 1일 79대를 대여하고 있어 실적이 매우 저조한 실정입니다. 문제는 공유자전거는 민간기업의 공유자전거 도난, 사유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공공자전거 거치대를 민간 공유자전거를 연결 거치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하고 공유자전거와 대중교통 간의 환승제도 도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대구시도 공유자전거를 도입하여 환승제를 적용한다면 공유자전거가 단거리뿐만 아니라 장거리 이용에도 좋은 교통수단이 될 수 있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이에 따라 공유자전거의 이용률이 자연스럽게 높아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공유자전거를 도입하기 위해서는 공공자전거의 장점과 단점을 보완하여 자전거 주차 공간 확보와 환승제도를 활용한다면 지자체와 공유기업이 상호 협력하고 공유에 대한 시민의식을 확대한다면 더욱더 건강한 공유 문화를 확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자전거 도로, 주차장 등 기반시설 정비 문제입니다. 도심 교통 혼잡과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승용차의 운행을 다소 줄게 만들고 자전거를 타기에 편한 도시를 조성할 수 있도록 자전거 중심 도시로의 획기적인 패러다임 전환의 시기인 것 같습니다. 서울시의 경우 세종로를 기존 10차로에서 7차로로 축소하고 차도가 축소된 자리에는 서울광장 면적의 2배가 넘는 보행 공간을 만들며 세종로 전 구간에는 자전거 전용 도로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또 서울시가 추진하고 있는 도심 자전거 전용 도로 구축 사업은 종로와 청계천 자전거 전용 도로 9.9km를 설치 완료하였으며 2022년도까지 31.4km의 자전거 전용 도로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자전거 전용 도로망이 구축이 된다면 친환경 교통수단인 자전거가 생활교통수단으로 뿌리내려 자전거 이용 활성화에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구시의 자전거 이용 수요와 시설을 보면 전국 대도시 중에 최고의 수준으로 자전거 수단 분담률이 2016년 기준 1.9%로 전국 대도시 중 가장 높은 것으로 분석되었으며, 자전거 도로의 경우 2018년 기준 1039km로 전국 대도시 중 가장 긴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공유자전거 도입 필요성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 매우 필요하다 23% 응답과 필요하다 55% 응답이 78%로 나타나고 있어 자동차 위주의 도로 환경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공유자전거 도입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자전거나 전동 킥보드를 제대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자전거 전용 도로의 조성이 무엇보다 우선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대구의 자전거 도로 건설 현황을 보면 2020년 말 현재 자전거 전용 도로가 11%인 122km에 불과하고 자전거 보행자 겸용 도로가 87%인 901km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어 자전거 보행자 겸용 도로는 줄이고 자전거 전용 도로 확대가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자전거를 이용하는 시민들이 안심하고 자전거를 탈 수 있도록 자전거 전용 도로와 자전거 주차장 등의 기반시설 구축을 확대할 수 있도록 대구시 특성에 맞는 정책 수립과 더 많은 예산 확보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본 의원은 대구시의 일부 도로에 대해 도로 다이어트를 시행하여 일부 지역을 대상으로 시범지역으로 우선 운영하여 향후 운영지역 확대와 보급 대수를 늘려나갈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장님, 자전거는 건강증진, 에너지 절약, 환경보존, 교통체증 해소와 주차난 해소 등 많은 긍정적인 측면이 있어 자전거 이용 활성화를 위해 필요하고 자전거는 혼자서 탈 수 있는 만큼 코로나 시대에 꼭 필요한 핵심 교통수단으로서 공유 자전거의 조속한 도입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